76세고요. 이름은 한상입니다. 괴산군 사리면 방축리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듬 후에 해병대 입대해서 4월 7일 날 월남 참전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제가 월남에서 근무했던 데가 최고 오지, 거기는 차도 못 들어가요. 헬리콥터가 교통수단이었어요. 너무나 고생을 많이 했어요, 거기서. 그래서 청주에도 몇 분이 계세요. 거기서 근무했던 분이 2대대 5중대. 그래서 두 달에 한 번씩 모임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베리아 상륙작전에서 제 분대장이 조세영 하사인데 고향이 영동이라고 해서 제 충북이라고 해서 저를 그 분대로 다 데려갔어요. 그 분대장님이. 그래서 베리아 상륙작전에서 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 옷하고 철모에 총알 빵꾸가 났더라고요. 옆에. 그걸 땅에다 묻어줬습니다. 평범한 근로자였습니다. 근로자 생활을 하다가 그냥 건축업종 일부 거기에서 종사를 해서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이 나이에도 하고 있습니다. 예. 먼저 인생의 후반기를 걷고 있잖아요. 그런데 뭐 얼마나 삶에 주어질지 몰라도 뭐 그냥 몸 안 아프고 평범하게 그냥 가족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냥 살고 싶습니다. 그러고 한마디 하고 싶은 거는 월남 참전 하신 분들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 나이가 다 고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처우 개선 좀 해줬으면 그 바람은 그겁니다. 예. 제 큰아들, 작은아들, 어려서 아빠가 너무 힘들게 살아서 너희들을 잘 보살피지도 못하고 추억거리도 못 만들어주고 무관심했고 너무나 미안하다. 그래도 그 과정에서도 지금까지 남매씩 낳아서 잘 살아줘서 너무나 고맙구나. 아빠가 눈물이 날 지경이다. 감사하구나.